한동훈 비대위 때 뭐 정책위의장을 맡았던 유의동 전 의원이요. 한 전 위원장이 평소에 뭐 엉뚱한 구석이 있다, 뭐 인간적인 매력이 있다 이런 칭찬을 하면서 어, 좀 그의 등판론에 한마디를 보탰다고 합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저는 한동훈 위원장을 매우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또 어, 가까이서 보니까 그 역량도 매우 출중하다고 보는데 조금 있다가 등장하시는 게 당을 위해서도 어, 한동훈 위원장의 정치적 이력을 위해서도 좋지 않겠나는 제가 갖고 있었던 부정적인 이미지가 컸었는데 어, 생각보다는 훨씬 더 사교적이고 약간 조금 좀 음.
예. 음. 음. 아하.
엉뚱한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인간적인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김병민 최고위원님.
네.
뭐 유의동 이제 전 의원입니다. 어, 이분이 이제 당내 비주류 오래 하시고 유승민계로 또 분류되는 분인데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한동훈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판적인 시각이었는데 만나보니까 매력이 있더라. 다만 이번에는 좀 등판을 자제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시각이 당내에서 얼마나 좀 있, 있는 건가요?
뭐 시각은 당연히 공존합니다. 유의동 의원 같은 경우는 김기현 대표 시절에 이기 지도부로 정책위 의장이 됐는데 당연히 이제 유승민계로 불리다 보니까 한동훈 위원장처럼 검사 출신의 이런 지금 윤석열 정부의 주류 정치인들에 대해서 호의적인 시각은 아니었겠죠.
네.
하지만 선거를 치르면서 같이 합을 맞춰보니 생각보다 굉장히 사교적이고 독특한 구석이 있다 이렇게 판단했던 것 같고요. 근데 아끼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당대회 나가서 지방선거까지 치르지 못한 한 일 년의 기간 동안 소모돼서 또다시 어려움이 겪는 것 아니냐 이런 안타까움을 피력하는 사람들이 한 가지 있고요.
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지금 국민의힘이 완전히 나락에 빠져 있고 대통령 지지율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이 스타성을 가지고 이 전당대회 무대에 나와서 국민들의 마음을 다잡고 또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과 대립각을 세우는 새로운 희망을 좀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는 분들 두 부류가 있습니다.
네.
원내에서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이런 출마에 대해서 긍정적인 목소리 내는 사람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원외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희망을 줬으면 좋겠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